안녕하십니까. 성공학 개론입니다. 두산퓨얼셀은 한국남부발전, 삼성물산 건설부문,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과 청정수소 연료전지 개발 전환을 위한 MOU를 체결했다고 3일 밝혔습니다. 이번 MOU에 따라 연료전지 연계 CCU 기술을 개발하고 기존 수소 연료전지를 블루, 그린 수소 연료전지로 전환하게 되고 또 암모니아 연료전지 실증 사업도 진행하게 됩니다. 수소는 생산 방법에 따라 크게 그레이 수소, 블루 수소, 그린 수소로 나누어집니다. 그레이 수소는 현재 생산되는 수소의 96%를 차지하고 있고 주로 천연가스를 개질해 생산합니다. 그레이 수소에 CCU 기술을 적용하면 블루 수소가 된다고 합니다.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에서 나오는 전력으로 물을 전기분해해 생산하는 그린 수소는 아직까지 생산 단가가 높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배출이 거의 없고 합리적 비용으로 생산할 수 있는 블루 수소가 주목받고 있다는 것이 두산퓨얼셀의 설명입니다. 두산퓨얼셀은 한국에너지연구원과는 연료전지 연계 CCU 기술을 공동 개발하고 한국남부발전과는 해당 기술을 적용한 블루수소 연료전지 실증을 진행하게 됩니다. 실증이 끝나면 한국남부발전과 협력해 기존 수소 연료전지를 블루수소 연료전지로 교체할 계획입니다. 두산퓨얼셀은 또 암모니아 연료전지 실증 사업에도 참여합니다. 암모니아는 영하 33도에서 액화할 수 있고 수소에 비해 부피가 작아 1.5배 더 많은 양을 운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밀도도 높아 액화수소보다 효율성과 경제성이 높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두산퓨얼셀이 암모니아 연료전지를 개발하고 삼성물산 건설 부문은 해외에서 암모니아를 도입하고 한국남부발전은 암모니아 연료전지 실증부지 제공 등을 지원하게 됩니다. 정영락 두산퓨얼셀 사장은 이번 MOU로 초격차 기술 경쟁력을 확보해 청정수소 연료전지로 전환을 가속해 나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술 경쟁력을 확보해가는 두산퓨얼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